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솔한 만남과 따뜻한 이야기가 있는 KCBS 초대석 오늘로 그 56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일리노이 침례교회 협의회가 주최하는 2025 침례교회 연합 부흥회를 앞두고 주강사로 오시는 휴스턴 갈보리 침례교회 담임 두지철 목사님을 줌으로 모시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먼저 우리 기독교 방송 청취자들과 서로 인사 나눠주시고 자기소개도 잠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청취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감사하고요. 저는 현재 휴스턴 텍사스에 있는 갈보리 침례교회에서 담임 목회하고 있는 두지철 목사입니다. 뭐 이번에 집회에 말씀을 증거해 달라고 해서 부름을 받아서 가는데 이번에 좋은 만남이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네, 목사님, 다른 질문을 드리기 전에 이제 목사님은 또 오시기 전에 목사님을 서로 이제 알고 이래야 되는데 그 목사님께서 어떤 계기로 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셔서 그 목회자 일로 가게 되셨는지 목사님 살아온 이야기 간증 좀 부탁드릴까요?
예. 예. 뭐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어요. 그런데 형식적으로 다니다가 물론 나름대로 열심히 다녔지만 뭐 그다지 큰 믿음이나 확신 없이 다니다가 고등학교 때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어떤 소명을 받아들이고 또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해서 이제 목회자로 세워지겠다고 이제 그렇게 헌신했습니다. 그래서 뭐 고등학교 졸업한 다음에 바로 신학교를 들어갔고 그래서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다가 이제 뭐 대학원까지 마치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전임 목회자로 이제 세워지려고 하는 순간에 사실은 교회 현장 속에서 제가 너무 부딪히는 어려움들이 있어가지고 저는 목회를 못하겠다라는 판단하에 제가 미국에 와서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이렇게 마음을 먹고 온 지 지금 33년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와서 공부하다가 또 하나님께서 주변에 있는 교회를 어떻게 사역하게 됐는데 거기에서 목회하면서 느끼는 어떤 기쁨, 감격들을 경험하게 됐어요. 그래서는 목회를 하게 되었고 지금까지 계속해 왔습니다. 지금 담임 목회한 지는 지금 27년째 담임 목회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예, 예.
그러셨군요. 네, 그러면 목사님 이제 고등학교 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이렇게 만나게 되셔서 그 구원을 받으신 건가요?
예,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지금은 이제 휴스턴 갈보리 침례교회를 담임하고 계시는데요. 자, 이렇게 이제 젊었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훈련시키시고 사용하시는 귀한 종, 우리 목사님의 그 담임하고 계시는 휴스턴 갈보리 침례교회, 과연 어떤 교회일까 좀 상상이 그려지긴 한데 어떨까요?
<laughs> 뭐 저는 저희 교회는 사실 1986년도에 처음 개척되어서 지금 39년 된 교회입니다.
<laughs>
이전에 이용복 목사님께서 개척하셔서 21년 동안 사역하시고 그다음에 제가 2대 담임으로 와서 이제 18년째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미국 교회에서 이렇게 장기간 오랫동안 한 교회에서 근속한 것이 그렇게 쉽지 않은 그런 것이라는 거 제가 잘 알고 있고요. 그렇지만 우리 성도님들이 참 저에 대해서 많이 인내해 주시고 참아주시고 견뎌주셔서 그래도 잘 지금까지 사역해 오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휴스턴 지역이 뭐 여러분 잘 아실 수 있지만 gas and oil 비즈니스가 굉장히 활발하고 그다음에 메디컬 쪽으로 좀 활발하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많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 구성원들도 이제 젊은 사람들로 많이 구성되어 있고 그리고 뭐 장년들의 숫자도 숫자지만 우리 아이들의 숫자가 참 많은 교회로 그렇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휴스턴 지역도 다른 지역에 있는 교회들처럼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겪은 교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교회가 한 교회가 뭐 열대 번이 갈라진다든지 그런 분쟁과 분란을 겪은 교회들이 많은 상황에서 그래도 담임 목사가 거의 40년이라는 시간 동안 두 명밖에 아직 <laughs> 두 명밖에 아니라는 사실에 대해서 많은 교인들이 좋은 평가를 해주시고 만약 가고 싶으면 저 교회 가고 싶다라는 그런 얘기도 듣고 그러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이제 주로 성경 공부를 많이 강조하는 그런 교회예요. 그래서 뭐 예배 안에서도 그렇고 예배 후에 성경 공부도 그렇고 모든 구역의 모임이라든지 이런 부분 속에서도 계속적으로 성경을 함께 나누고 배우는 그런 시간들로 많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목사님, 목사님 교회에 이제 젊은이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데 상당히 고무적인데요. 아무리 이제 젊은이들이 많아도 이게 목사님의 사역 비전과 이게 맞닿지 않으면 모여들기가 좀 어려울 텐데, 목사님의 그 젊은이들에 대한 비전은 어떠셔요? 잠시 후에 다른 질문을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만은.
예.
글쎄요, 저는 뭐 어떤 특별하게 젊은 이들을 위한 비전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젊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라고 생각하진 않고요. 어떤 지역의 어떤 특성상 젊은 사람들이 마땅히 갈 만한 교회를 찾다 보니까 저희 교회를 방문하게 되었고, 그러다가 뭐 자연스럽게 더 많아진 그런 케이스인데, 특별히 젊은 사람들은 이제 그 우리 옛 세대들이 가졌던 신앙의 양태와는 좀 다른, 좀 더 학구적이고 또 말씀을 보아도 이해되어지고 또 계속적으로 학습되어지는 그런 기회들이 많은 교회를 찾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교회는 그런 차원에서는 많이 그 성경을 배우고 알아갈 수 있는 기회들을 많이 제공하려고 애쓰고 있고, 또 그런 것을 통해서 피차 간에 서로 간에 도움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목사님 그러시군요. 아, 그리고 이제 텍사스뿐만 아니라 이제 일리노이, 시카고도 별 다르지 않겠습니다만은 교회들이 많은 어려움과 분쟁 과정에서 흩어지고 또 다시 모이고 이런 반복이 되고 있는데요. 특별히 목사님께서 그 휴스턴 갈보리 침례교회에 오래 이렇게 사역하실 수 있었던 비결은 뭘까요?
뭐 일단 하나님께서 그동안 참 긍휼과 사랑으로 보살펴 주셨기 때문이라고 저는 믿고요. 사실 교회가 힘들어진 이유들이 사실 저는 이제 교회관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교회가 사실은 굉장히 경쟁적이고 교회 안에서 바른 복음을 추구하기보다는 이제 서로 좀 교회 성장이나 이런 데 매몰되어 있다 보니까 교인들에게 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좀 소홀했던 그런 측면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뭐 다른 이야기는 거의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교회를 위해서 교회 속에서 원하시고 교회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 본질을 좀 함께 추구하면서 이렇게 해나갈 때 교회가 자연스럽게 그 전반적으로 서로 용납하고 또 사랑하고 또 서로 이렇게 좀 보듬어주는 그런 환경과 분위기로 좀 변화해 가는 것 같아요. 그것이 이제 누적되다 보니까 지금은 뭐 정말 교회 가면 참 행복하거든요.
네.
같이 뭐 만나서 얘기하고 나누고 또 하나님께서 각자의 삶 속에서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일하셨는지를 나누는 그런 시간들이 저희 모두에겐 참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교회가 어려움 없이 잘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요, 목사님. 그 교회의 이제 본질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네.
예, 오늘날 우리가 이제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교회의 사명이나 본질을 그 복음이라고 구원이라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고 한다면 목사님 교회에서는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강조하고 계신다는 뜻인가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저는 이제 교회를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공동체 아니겠습니까? 교회가.
네,
그런데 그 목적이 있잖아요. 부르심의 목적이.
네,
근데 이것이 오늘날 대부분의 교회에서 강조하듯이 뭐 교회 성장이나 그런 어떤 숫자로 표현되어질 수 있는 어떤 물적 성장이나 이런 아니면 성도들이 실제 삶 속에서 얻게 되어지는 어떤 그 삶의 풍요로움 이런 것들로 지금 다 치환하기가 쉬운데 사실은 교회됨이라고 하는 것은 구원받기 전에 우리의 죄된 상태에서 구원받았으나 아직 구원의 완성을 이루지 못한 우리들이 어떻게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그 구원의 완성을 이뤄나가는가, 그 과정이 신앙생활이고 교회생활이라고 저는 믿거든요.
네.
그것이 성경적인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그 과정에서 저희가 추구해야 할 본질은 무엇이냐면 사실상 우리의 죄성의 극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계속적으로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우리 생각들과 행동들을 벗어버리는 작업들이 신앙의 삶 속에서 반복적으로 이루어져야 그것이 참된 의미에서의 우리의 성화이고 그것이 교회됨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성경 말씀 속에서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강조하고 또 그것을 함께 나눔을 통하여서 우리 성도들이 단순히 외적인 차원에서의 어떤 부흥과 어떤 그 성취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참으로 이루어야 할 것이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성품의 변화라는 것이 이해되어지고 또 그런 과정 속에서 함께 하다 보니까 좀 더 교회가 또 편안해지고 또 행복한 그런 공동체로 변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그래요. 아, 시간이 주어지면 더 듣고 싶은데 자세한 얘기는 우리 시카고에 오셔서 부흥회 할 때 더 듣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목사님.
아, 예. <laughs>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잠깐 언급해 주셨습니다마는 휴스턴은 아주 아름다운 도시잖아요.
예.
앞에 바다도 있고 뭐 아주 많은 이제 저런 자연적인 혜택을 누리고 있는데 그 휴스턴에는 이제 한인 교회뿐만 아니라 또 한인 이민자들뿐만 아니라 다민족들이 거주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휴스턴의 영적인 분위기 목사님 어떻게 전해 주시겠습니까?
일단 이 남부 지역은 바이블 벨트라고 그래서 좀 종교적으로 다른 지역보다는 훨씬 더 좋은 분위기죠. 그리고 휴스턴 지역이 미국에 있는 10대 교회, 미국 교회 10대 교회 중에 3개 교회가 휴스턴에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 교회의 규모나 사이즈나 이 전체적인 면에서 기독교인들의 숫자가 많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신앙적인 부분 속에서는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는데, 이 지역은 특별히 그 ethnic diversity가 굉장히 심한 지역이에요. 그 뭐 히스패닉이 굉장히 급작스럽게 늘고 있는 지역이고요.
네.
거의 50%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백인들이 한 30%, 그다음에 아시안이 한 15% 정도, 그 정도이고, 뭐 잘 아시지만 그 베트남 사회라든가, 그다음에 중국 사람들, 그리고 시리아, 그리고 저기 뭐 파키스탄 이런 사람들이 좀 많이 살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네.
특별히 이 지역은 미국에서도 난민들이 체류하는 지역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제가 확인해 봤더니 한 5천 명 정도의 난민이 현재 휴스턴에 살고 있다고 해요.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난민 사역을 좀 함께 나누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목사님 교회에 이제 한인들을 중심으로 한 교회가 이제 형성되어 있지만 또 난민들이 함께 예배드리는 그런 계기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저희 난민들은 거의 아직 교회 공동체로는 들어오지 못하고요. 저희가 직접 난민들이 사는 곳에 가서 아파트에 가서 사역을 하고 있죠.
네,
난민들 중에 주로 아프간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기독교에 대해서는 아직도 적대적입니다.
네,
그래서 기독교 이름을 가지고 들어가기는 어렵고요.
네, 네,
일단 그들에게 미국 생활에서 필요한 것들을 나누어주고 또 관계를 형성해 가면서 하나씩 신뢰를 얻어가는 작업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자, 그리고 이제 목사님께서 휴스턴에 가셔서 그 이민사회와 다민족 교회 또 다민족들을 이렇게 섬기시면서 가장 큰 도전과 동시에 보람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글쎄요, 뭐 모든 교회가 다 선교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가지 못하면 보내서라도 아니면 지원해서라도 선교에 참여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하시는데 뭐 맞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저희는 더 좋은 게 뭐냐면 감사하게도 많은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없는 타 민족들을 저희 이웃에서 이게 만날 수 있는 좀 좋은 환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민자들을 외국 사람들, 저희한테는 외국 사람들을 이제 만날 수 있는 것은 그분들에게 말씀을 증거하고 또 그분들의 삶을 돕고 하는 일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은 사실 신앙생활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신앙의 대체적으로 자기중심적인 죄성을 극복하는 과정이잖아요. 근데 그 죄성을 극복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에게 너무나 필요한 것은 이웃에 대한 사랑과 배려와 관심들로 우리 이기성을 극복해 나가는 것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도 사실 교회들이, 한인교회들이 자기 교회 성장하고 자기 교회가 편안하고 자기 교회가 문제가 없으면 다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상 복음이라는 것은 그것을 넘어서는 거거든요. 자기 교회가 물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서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속적으로 우리 중심적인 삶의 방향성과 어떤 생각들을 자꾸 다른 사람을 향한 사랑으로 자꾸 더 연결시켜서 그것을 행하지 않으면 결국 자기중심적인 패턴 속에 빠져버리거든요. 그래서 죄를 극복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휴스턴 현장 속에서 이런 역할들을 함으로 우리의 거룩을 또 더욱더 세워져 가는 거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목사님 얘기 더 들었으면 좋겠는데 조금 reserve 해놨다가 시카고에서 듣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목사님 개인의 부르심과 교회의 비전 그리고 이민 사역 속에서의 사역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어떻게 사용하고 계시는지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가오는 2부에서는 침례교 연합 부흥회와 목사님께서 전하실 메시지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목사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KCBS 초대석 저는 서동훈 목사였습니다. 다음 2부에서 여러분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